세미한 음성. 어떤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지만 어떤 때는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에 따라서 우리와 함께도 하시고 때로는 멀리 계실 때도 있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위대하게 사역했던 신앙의 선배들도 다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이 위대하게 역사하는 가운데 서 있는 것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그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극적인 방법으로 자신을 드러내 보이셨는데 먼저 바알의 선지자들을 기적적으로 무찌르게 하셨고 그 다음엔 길고 지독한 가뭄이 끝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후 엘리야는 두려움을 느끼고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도망치는 동안 하나님은 천사를 통하여 먹여주심으로 그를 강건하게 해주셨습니다. 엘리야는 사십 일 후 호렙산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번쩍이는 기적이 아닌 낮고 작은 음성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을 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생각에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신실하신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호렙산에 이른 엘리야는 이전과 다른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광풍과 같이 나타나시기도 하지만 세미한 음성으로 함께 하시기도 한다는 것을 엘리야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마주한 엘리야에게 처음에는 크고 강한 바람으로 산을 가르시고 다음에는 지진과 불로 역사하시고 그리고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를 만나 주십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도 그런 조용하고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를 만나 주실 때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조용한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려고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은 귀가 어두워서 우리의 기도를 못 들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멀리 떨어져서 우리를 못 보는 분도 아닙니다. 아주 가까이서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기도하고 아뢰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입니다. 다른 종교와 같이 절에 찾아가거나 꼭 신이 계신다는 곳까지 찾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항상 동행하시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아뢰 수 있습니다.
이 점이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심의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성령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대신 탄식으로 기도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지금 만일 하나님이 당신에게 빛나는 영광으로 나타나시지 않아 실망하고 있다면 아마도 하나님은 잠잠히 임재하신 가운데 자신을 드러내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아마 그러실 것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예수님의 신실한 약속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서 알아차리지 못했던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이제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세미한 음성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기 바랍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세미한 소리는 놓칠 때가 많고 중간쯤의 음성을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주의를 기울여서 세미한 인도하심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해야 하겠다는 생각입니다. 어떤 사람은 큰 소리도 못 알아들어서 결국에는 매를 맞고 돌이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고는 자기가 그토록 불순종해서 하나님께 매 맞고 돌아와서 지금은 이렇게 복 받았다는 간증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나 세미한 음성을 잘 알아듣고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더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